주변의 분들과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교회 소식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2부 예배 때는 성찬전에 교사 임명 예식으로 이렇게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아동부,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그렇게 모든 우리 교회 학교가 건강하고 바르게 잘 자라고 예배할 수 있도록, 예배가 살아날 수 있도록 팬데믹 동안에 참 어려움들이 많았는데요. 이것을 극복하고 온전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요 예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함께 모여서 말씀 나누고 기도하고 찬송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2월 기억위원회 오늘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헌금 영수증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카톡으로 이렇게 가시게 되었을 텐데 2월에 이 목회 일정들 보시기 바랍니다. 제2수요일이 2월 20일에 있게 되고요. 그 이후로 사순절 6주 연속 이렇게 속죄를 드리려고 하게 되는데요. 성리더 모임도 이렇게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교우동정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애찬은 모니카 청년 가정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요. 우리 황진옥 권사님이 또 이렇게 일부 예배 오신 분들을 향해서도 이렇게 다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그 밖의 광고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 지난 추억들 사랑했었던 많은 친구들 멀고도 험한 고난의 길을 나 이제 말없이 주님을 위하여 떠나야지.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지난 유월절 저녁 성찬 때 주님과 함께 마시던 핏잔 그 일이 문득 생각이 나면 어느새 내 뺨에 흐르는 눈물만이 흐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새벽 다굴 때 난 괴로웠소. 풍랑이 일면 난 무서웠소. 하지만 이제 두렵지 않아. 이 세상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죽을 텐데 수없이 많은 사람들 위해 당신이 바친 고귀한 희생 영원히 당신과 함께 있고파 사랑의 십자가를 맞이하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주의 말씀을 붙들면서 산 위에서 경험되었던 말씀을 산 아래에서 응답으로 축복으로 거룩한 실천으로 누리며 살기를 우리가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앞에 있는 십자가와 가시밭길과 고난의 길을 어느 누구도 환영하지 않지만은 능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거룩한 말씀 가운데서 깨닫고 정말 헤쳐나가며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시고 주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여 주셨듯이 그렇게 듣고 행하는 자로서 살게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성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헌신하고 예물을 드리는 주의 사람들 붙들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일터와 가정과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서 형편을 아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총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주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의 삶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기고 감당케 하심으로 말미암아 매일 감사, 매일 찬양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육체를 갖고 있는 이들 회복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한 주간도 평강과 강건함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 어디에 있든지 샬롬 평안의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감사로 살아가는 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로 살기를 원하는 당신의 귀한 백성들 속에 크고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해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